너무 재밌어서 내가 그 저기 우리 문형배 재판관 한참 그 집 앞에 가가지고 막 시위하고 악쓰고 폐악질 부렸잖아요.
네. 예, 맞습니다.
네.
네네네.
사람들이.
네.
예.
근데 문형배 재판관이 아시겠지만 그 부산 경남 지역에서 주로 계셨던 소위 말하는 향판 출신이잖아요.
네네.
서울에 집이 없어.
어.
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관사를 제공한 거예요. 그 아파트가.
아, 네.
네.
그게 유일하게 관사에 사는 분이었죠. 근데 관사에는 이 년마다 이제 전세니까 계약을 갱신하잖아요.
음.
그렇겠죠, 네.
근데 서울에 지- 전세값이 막 오르니까 헌재가 예산이 부족해가지고 집을 옮겼어요.
음. 싼 데로?
어, 싼 데로.
네. <laughs>
근데 얘들은 그 전집에 가가지고 막 악쓰고 이래가지고.
아.
진짜? 아, 그래?
<laughs>
아, 그래요?
아, 그 집이 그 집이 아니에요?
그러니까 그 같은 아파트긴 한데 원래 삼 동인가 있었는데 평수 훨씬 작은 데로 옮겼다는 거야.
아. 아, 그래요?
아.
근데 옛날 집 앞에 가지고 해, 해가지고 문형배 재판관은 그 뒤로 산책 다니고 뭐 자유롭게 돌아다녀.
어.
<laughs>
아, 그러니까 이 사실이 뒤늦게 알려진 거예요?
내가 헌재 분들한테 얘기를 들었어요.
아,
어제.
아.
그래.
<laughs>
아, 그랬어. 어. 아니, 근데 갑자기 뭐 이 재밌는 이야기긴 한데 갑자기 또 화가 나는 게 그 검사장들은 관사 엄청 큰 데서 어마어마하게 하고
예. 예.
음.
살더만.
아 맞아요.
그렇죠. 뭐 거의 뭐 도지사 관사보다 더 넓지.
음.
예.
아주 진짜 꼴값 떠는 게 사, 사무실은 또 얼마나 큰데.
음.
아니, 검사장보다는 그 의전 서열이 더 높잖아요.
그래서
훨씬 더 비교도 안 되게.
당연하죠. 헌법재판관은 장관급이고, 예.
예.
검사장은 지들은 차관급이라고 하지만 일 급이고 일 급이고.
아, 열받네 갑자기.
근데
아니, 근데 검사 출신 오늘 내 눈에 띄지 말라고 해.
진짜 문제 많아, 검사 출신들이.
진짜. 아니, 혼자 그 심지어 혼자 사는데 알잖아.
아 맞아요.
우리 그때 다뤘잖아.
평수
그렇죠. 예,
엄청나게 큰 데
넓고
예.
살고 검사장 지들이 뭔데?
어 비싸고.
그걸 기억하고 계시니 참 좋은 일입니다. 아. 그런 데가 많죠.
아.
<laughs>